베란다 꾸미기 쇼핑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 대형 화분부터 슬리퍼 걸이까지 다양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5위입니다. 세련된 줄무늬 디자인의 한성화분 도자기 화분은 베란다, 옹기 화분으로 훌륭한 선택입니다. 중형 사이즈로 다양한 식물을 아름답게 담아낼 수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별렌치 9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수공구 세트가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고 편리한 작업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크리미핑크 색상의 사방화 조화 센터피스로 공간의 화사함을 더해보세요. 21% 할인된 59,000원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아름다움이 돋보이는 이 조화 센터피스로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2위입니다. 리빙블러썸 방충망 청소솔로 창문과 유리를 깨끗하게 41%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5,200원에 먼지 없이 깔끔한 시야를 확보하세요. 1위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슬리퍼 걸이로 현관을 정돈하세요. 36% 할인된 4,800원의 득템 기회. 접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하고 2개 세트로 실용성까지 챙기세요. 7,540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세요.